됐다. 가자. 다시 함수값은 딱 그 점, x가 a일 때가 관심 있는 거고 극한값은 x가 a로 다가갈 때 어떤 느낌이냐면 주변값에 대한 관심을 가집니다. 그래서 딱 a일 때는 사실 별로 관심이 없어요. 똑같이 딱 써놔야 돼. 똑같이 써놔야 돼. 밑에 그래프 있지? 그거 저 열심히 그리고 있는 중이고요. 같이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안 그리셔도 됩니다. 오케이. 자, 간다. 밑에 모는 종이 같은 거 있지? 걷다가 같이 쓰면서 가볼게. 동그라미 1번. 서연아, F3은 몇이야? 한번 읽어줘. F3은? F3은 몇일까? F3은 3이라고? 잠시만요. 자, F3은요? X에다가 3 넣었을 때 나온 검은 동그라미 딱 그 지점이 관심 있는 거야. 이때 값 몇이야? 1인 거 보이세요? 괜찮아? 눈을 뜨고 읽는 날이야. 두 번째. 근데 나는 선생님 함수값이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저는 극한값이 관심이 있습니다. x가 3일 때가 아니고 3으로 다가갈 때가 관심이 있는 거야. 딱 3일 땐 관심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의 그래프상에서 딱 3일 때를 읽는 건 1인 거 맞아. 딱 3인 거. 근데 나는 3인 게 아니고 딱 그 점이 아니고 주변 값, 3 근처를 읽고 싶은 거야. 그럼 3으로 다가오는 값을 읽고 싶은 거야. 이런 느낌으로 읽고 싶은 거야. 잘 봐. 그러면 이렇게 다가오면 그래프를 따라가면 얜 요렇게 온다 이 말 괜찮아? 또 그래프를 따라오면 이렇게 온다 괜찮아? 딱 3일 때는 관심이 없어. 그때 빼고 그 주변은 몇으로 다가와? 0으로 다가오는 거 괜찮아? 0으로. 다시 위아래로 보는 거야. 함수값 극한값은. 좌우로는 3으로 다가오고 위아래로는 0으로 다가온다. 이런 느낌. 그래서 얘는 함수값은 1이고 극한값은 0인 거야. 또 연습할게. 또 연습할게. 뚫어. 다 뚫어. 다 뚫어. 자, 간다. 간다. 질문할게요. 이거 F라고 하고 F5는 몇입니까? 함수값이야. 함수값. 함수값. 딱 5 넣었을 때. 맞지? 그때 몇? 2. 괜찮아. 근데 함수값은 딱 그 5인 지점을 보는 거고 극한값은 5 근처에서 따라오는 걸 보는 거야. 따라오는 거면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긴 관심이 없어요. 그 근처. 이렇게 따라오는 거. 그럼 얘 몇으로 가? 0으로 갑니다. 이 말 괜찮아? 시력검사야, 시력검사. 또 간다. F2는 몇입니까?
잠시만요. F2 딱 그 지점. 0, 0. 흰 동그라미는 채워 있는 게 아닌 거야. 채워져 있는 게 진짜 값이야. 오케이? 근데 x가 2로 다가가는 거야. 다가가면 딱 2 관심 없어. 2로 이렇게 다가오는 거야. 다가오는 거야. 이렇게 다가오는 거야. 그럼 얘 몇으로 다가가? 4로 다가가는 거야. 이 말 괜찮아? 시력 검사야. 또 간다. X가 마이너스 1로 다가갈 때 극한값. X가 마이너스 1로 다가갈 때 극한값 몇이야? 0. 그렇지. 0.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오케이? 괜찮아? 다가온다? 딱 그 값. 요 느낌. 요거 살려야 돼. 한 번만 더 연습할게. 그래프 있지? 그래프 있는 요 상태에서. 또 가자. 3번. F0은 어떻게 되니? 라고 물어본 거야, 내가. F0은 2. 그렇지. 딱 칠해져 있는 거. 그게 함수값인 거야. 이 말 이해돼? 오케이. 네 번째. Limit x가 0으로 갈 때의 극한값을 찾고 싶어. 이렇게 한 거야. 딱 0인 거 보는 거야? 0 근처 보는 거야? 0 근처 보는 거야. 그럼 0 근처는요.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다. 맞지? 그래프 보시면 0 근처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에서 따라오는 애는 이쪽으로 오고 왼쪽에서 따라오는 애는 이렇게 본다. 그럼 얘는 극한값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할 수가 없지. 아, 여태까지는 막 이런 거 해줬잖아. 야, 김경희 여태까지는 이런 거 줬잖아. 요렇게 와도 요렇게 와도 여긴데 왜 얘는 오른쪽에서 올 땐 얘고 왼쪽에서 올 땐 얘야? 라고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럴 땐 오른쪽에서 오는 값과 왼쪽에서 오는 값이 다르면 우리는 없다라고 합니다. 없다라고 합니다. 똑같이 와야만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구분을 하자고. 야, 그럼 오긴 오는데 0으로 오긴 오는데 0의 오른쪽에서 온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플러스를 쓰고 우극한이라는 아이디어 괜찮니? 우측에서 따라와 이런 느낌. 주변은 원래 좌우가 다 맞는데 우측에서 따라오는 값이 뭐야? 우극한이라고 표현하고요. 좌측에서 따라오는 친구도 있을 거야. 좌극한이라고 표현해보자고. 대신에 우극한은 0, 뿔 뒤에다가 플러스 붙이고 좌극한은 0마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럼 0의 오른쪽에서 따라오는 거 저 빨간색으로 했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색깔. 0 뿌리면 얘는 이렇게 다가오는 거 괜찮아. 그럼 얘는 몇으로 다가가? 2로 다가갑니다. 이 말 괜찮니?
0만은 이렇게 오네. 왼쪽에서 오니까 그건 몇이야? 마이너스 2인 거야. 괜찮아. 근데 그 둘이 다르면, 얘네 둘이 다르면 우리는 없다라고 한다고. 괜찮아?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요, 선생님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극한을 봤을 때 딱 몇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친구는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벌써 졸려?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라는 말과 사실은 똑같은 말이 뭐냐면 어딘가로 다가갑니다, 수렴합니다 라는 표현으로도 써요. 겁먹지 마세요. 단어에. 보면서 하셔도 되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극한값을 구해봤더니 없어 라고 표현하는 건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도 되고요. 그런 친구를 우리는 발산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얘네 둘은 완전 반대말이야. 수렴과 발산은 반대말인 거야. 여기까지 괜찮지? 어렵지 않죠? 오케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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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보자. 같이 한번 오른쪽에 있는 문항들을 한번 건드려 봅시다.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진 않기 때문에 대충 그릴게요. 오케이. 자, 갑니다. y는 fx. 자, 이렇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fx라는 친구가 등장했을 때 1번 x가 2뿔로 갈 때 fx 좀 찾아봐 이렇게 물어본 거야. 2뿔로 갈 때. 그럼 2에 오른쪽에서 와 왼쪽에서 와? 오른쪽에서 와. 오른쪽으로 따라가봐. 따라가봐. 너네가 눈으로 따라가봐. 눈으로만 따라와. 같은 마음이었는지만 보세요. 2에 오른쪽에서 따라왔어? 따라왔어. 몇이다? 3. 끝. 오케이. 텀 3. 이렇게. 3. 위아래로 보는 거야. 위아래로. 따라왔어. 3. 이렇게. 2번 갑니다. limit x가 2마로 갈 때 fx. 2마로 갈 때. 오른쪽으로 봐. 왼쪽으로 봐. 왼쪽으로 봐. 2의 왼쪽에서 따라오는 거야. 2의 왼쪽에서 따라오면 이렇게 따라오는 거 괜찮아? 정답은 몇? 빵! 이렇게 말하는 거로. 3번. limit x가 2로 갈 때 fx래. 2뿔이야 2마야? 그냥 2지. 그럼 얘는 둘 다 봐라 이런 뜻이다. 근데 오른쪽에서 봤을 땐 3이고 왼쪽에서 봤을 땐 빵이야. 그럼 얘는 뭐라 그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없다.
없다. 말할 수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한다고. 4번 갑니다. 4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 그럼 0은 오른쪽에서 봐, 왼쪽에서 봐? 둘 다 봐야 되는 거야. 말하지 않았으면 둘 다 봐야 되는 거야. 눈으로 딱 봐. 0으로 간대. 둘 다. 왼쪽에서도 보고 오른쪽에서도 봐. 정답 몇이야? 3. 나이스. 3. 이렇게 따라오고 이렇게 따라오고. 3. 왼쪽에서도 3, 오른쪽에서도 3. 그러니까 3. 함수값은 몇이야? 0. 그렇지. 극한값은 3. 됐어. 시력검사야. 시력검사 이거. 괜찮아? 할만하지? 오케이. 바로 밑에 거. 2번. 너네가 해봐. 한 번이라도 삐꾸 나면 틀리는 거야. 2번 가봐. 어렵지 않아. 보러 가도 돼? 오케이. 땡. 맞아. 바로 밑에 것도 해봐. 오케이. 빨리 안 하셔도 돼요. 정확히 하면 돼. 그 값들을 하나씩 써줘. 그래서 내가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 잘했어. 뭐 하나씩 써줘야 돼. 그래야 내가 확인할게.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맞아요?
응. 맞지? 이거 왜 이래? 말해봐. 빨리 따라가봐. 왜? 봐봐. 그렇지. 그래. 그래. 아이, 뭐 어려워. 나이스. 그렇지.
좌측에서 와도 우측에서 와도 여긴 관심 없는 거야. 함수값은 관심 없어. 극한값은 관심 있어. 얘도 약간 좀 이상해. 0 뿌리면 0의 오른쪽에서 온다. 응. 그렇지. 몇으로 가? 0, 0, 0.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둘이 같은 답이 나왔는데? 둘이 같은 혹시 텔레파시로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지? 0 뿌리면 0의 오른쪽에서 오는 거야. 그럼 몇으로 가? 0. 이렇게. 뿌리면 오른쪽, 마면 왼쪽. 나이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오케이. 확인한다. 마 1 마, 마 1 마, 마 1의 왼쪽. 그래서 넌 3. 0 뿔, 0의 오른쪽. 그래서 0. 그리고 1로 가, 1로 가면 여기, 여긴데 둘 다 3으로 왔으니까 3. 3, 0, 3, 6. 이렇게 찾아주시면 끝난다. 괜찮지? 오케이. 되시죠? 뒷장으로 갑시다. 뒷장으로 갑시다. 야, 오타가 났어요. 제목에 그래프가 스펠링이 틀린 거 보여? 스펠링이 틀렸죠? 아, 그거 제가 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정말 수치스럽다라고 느껴졌는데 그래도 동그라미 1번엔 그래프를 제대로 썼기 때문에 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그래프 제가 잘못 모르면 지금 모르면 안 되는 거야. 건우야, 그래프 이거 스펠링 틀렸어. 아, 오케이. <laughs> 자, 갑니다. 4번 한번 볼게. 4번. Let's go. 4번 간다. 아, 야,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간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플러스 5분의 1. 첫 번째 관문. 혹시 이런 거 표현 본 적 있어? 8을 가로로 써놓은 거? 이거 뭐라고 읽는다고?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는 뜻이 뭐야? 계속 커지는 거야. 무한히 커지는 걸 무한대라고 합니다. 그럼 잘 봐. 그럼 x가 무한대로 가면 x가 계속 커지면 이런 뜻인 거야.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읽어보자. 여기서 x가 계속 커진대. X가 계속 커지면 얘는 어느 방향으로 갈 거야? 무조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이쪽으로 갈 때 이렇게 가는 거 읽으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몇인 거야? 3입니다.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잘 봐. 다시 이 친구 한번 가보자. X가 무한대로 가. 그럼 따라가. X가 무한대로 가면 따라가. 따라가면 얘는 이렇게 가는 거 맞지? 그럼 Y의 입장에서도 계속 커지는 거 맞지? 그럼 얘도 무한대인 거야. 이 말 이해돼? 또 가볼게. 그럼 이런 말도 할 수 있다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런 표현도 할 수 있다. 그럼 이건 뭔 소릴까? 값은 계속 커지는데 마이너스 값을 붙인 거야. 그럼 얘는 이쪽으로 가는 거야. 맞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간다. 그럼 얘는 계속 이쪽으로 따라가는 거 괜찮아? 그럼 얘는 몇으로 가? 3. 오케이. 또 가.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거야. 따라간다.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얘는 몇이야? 무한대. 괜찮아? 계속 커지니까. 오케이. 이거 이해돼? 자, 간다. 그럼 얘. 선생님, 이거는 뭐가 없어? 그래프가 없는 거 보여? 그래프가 있으면 나 이제 읽을 수 있는데 그래프가 없네? 그럼 난 얘를 그릴 줄 알아야겠네. 오늘 하루 종일 한 일이잖아. 유리함수네. 유리함수의 생명 뭐야?
유리함수의 생명. 점근선, 점근선, 점근선 말할 수 있어? 나 지금 약간 식은땀 나요. <laughs> 뭐지? 분명히 우리 친구들이 유리함수를 그릴 수 있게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자, 유리함수 갑니다. x가 몇? 마이너스 5 괜찮아? y는? 0! 아, 그렇지. 1, 3이야, 2, 4야? 1, 3. 아, 나이스. 그래프 다 그렸다. 됐어. 그때 문제에서 x가 어디로 가래? 무한대로 가래. 자, 따라간다. x가 그럼 점점 무슨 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쭉 간다. 따라간다. 쭉 따라간다. 몇으로 다가가? 0. 그렇지. 답인 거야. 그래프가 안 그려져 있으면 그려야 되는 거야. 그래프가 안 그려져 있으면 그려야 되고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면 읽어야 되고. 시킬 거야. 문제 4-3번이랑요. 문제 5-1번이랑요. 문제 5-2번 세 문제. 그래프 그리고 읽는 거야. 4-3, 5-1, 5-2. 왼쪽 네모칸 막 다 쓰셔도 돼요. 빈칸 다 쓰셔도 돼요. <laughs> 근데 그래프는 다 맞아. 그래프는 다 맞아. 아, 다시 한 번만 읽어봐. 그렇지. 맞아.
그렇지. 근데 이거 점근선을 막 지나갈 수도 있는 거야? 그건 아니지? 점근선을 막 안 닿을 수도 있는 거야? 그건 아니지? 따라가는 거지? 이거 따라가고 있는 거 맞지? 오케이. Yes, yes, yes. Good. 너무 잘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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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어. 혹시 절대값 그래프 그릴 줄 아니?
절대값이요? 아니요.
아, 절대값은 버려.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이건 몇이야?
3. 3.
그치? 그러면 이게 만약에 문자로 되어 있다고 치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기억났어요.
그지, 그지, 그지. 그러면 쟤는 몇을 기준으로 나눠버릴까? X가.
1.
그렇지. 그럼 얘는 이렇게 되는 거 괜찮아? 그래봐. Yes! Good job! Y가 마이너스 1이다. 세로가 마이너스 1이다. 가로가 0이고 세로가 마이너스 1이다. 3번, 3번, 3번. 아니, x가 0, y가 마이너스 1이다. 여기가 마이너스 1. 반대로 했어? Ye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어우, 더 어렵게. 오케이.
무한.
맞아, 맞아.
무한이야.
무한이랐어. 맞아, 맞아, 맞아. 그 팔자 이렇게. <laughs> 요거처럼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 계속 작아지니까. 오케이. 오, 잘하잖아. 뭐야. 잘하잖아. 오케이. 겁만 안 먹었으면 좋겠어. 부탁이야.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고 모르는 걸 끈질기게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것만 해도 이번 방학은 성공이야. 대부분의 수투를 공부할 때 대부분의 학생들이 극한까지 공부하고 버리시거든요. 안 돼. 그럼 안 돼. <laughs> 극한 할만해. 오케이. 그럼 연속도 할만하고 그 뒤에도 할만하고 계속 연결되기 때문에 제발 그 연결만 놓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돼. 알겠지? 계속 놓다가 지금까지 온 거야. 수상에서 어딘가에서 놨어. 그래서 2차 함수가 잘 안 됐던 거야. 맞지? 알았어. 그만 잔소리하고. 아, 오케이. 간다. 예, 그리셨습니까? 점근선 x는 0.
Y는 마이너스 1. 그래서 얘가 으악 이렇게 이렇게 생겼을 거야. X가 무한대로 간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쪽으로 가는 거 맞죠? 그래서 얘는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 정답 몇으로 다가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지? 이 친구 그래프 빠르게 그리겠습니다. 오케이 선생님, 얘는요 이렇게 0,2를 꼭지점으로 가지고 있는 아볼이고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그럼 얘는 y의 입장에선 계속 커져. 그러니까 넌 무한대 이렇게 쓰면 된다고. 괜찮아? 유치원 갑니다. 왜 뭐라고 썼어? 아, 마이너스 무한대. 그러시면 안 되죠. 무한대 올라가니까. 내려가면 마이너스 무한대. 올라가면 무한대. 오케이, 간다. 자, 얘는 시작점 몇 콤마 몇? 마이너스 5,0에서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인정? 그래프 그리는 거 괜찮아? 오케이. 그럼 얘는 x가 무한대로 간대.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따라갈게. 휙 따라가면 얘는 이렇게 따라가야겠네. 그럼 얘는 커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네. 그러니까 얘는 <laughs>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화살표가 만약에 있었다고 치자. 그러면 좌우의 입장에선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 위아래 입장으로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오른쪽으로 간다고 말해도 되고 밑으로 간다고 말해도 되는 거야. 그것만 잘할 수 있으면 돼. 잘 봐. 이렇게 된 거야. 좌우의 입장에선 뭐야? 오른쪽. 위아래 입장에선 위쪽. 이렇게 말할 수만 있으면 되는 거야. 어렵냐? 이거 컴퓨터 키보드 써봤어요? <laughs> 그 느낌으로 하라고. 이런 건 없잖아. 맞지? 얘를 가려면 얘랑 얘를 눌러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이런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좋겠다고. 좌우의 입장, 위아래의 입장. 됐지? 어려워? 안 어렵지? 괜찮지? 진짜로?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되는 거구나. 그러면 6번 가겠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김경희? 이러시면 안 되고. 6번을 딱 보자마자 아, limit x가 0마로 가든 0뿔로 가든 얘를 그려야 돼. 원이야, 이거 무슨 함수야? 몰라 함수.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누구 때문에 얘가 불편하냐? 절대값 때문에 불편한 거 맞지? 그럼 절대값을 풀어내기 위해서 무슨 짓을 하지? 그럼 y제곱은 나오는데? 그쪽 곤란하고. 혹시 범위 나눈다 괜찮아요? 범위 나눈다. 몇을 기준으로 나눠? 아, 나 정말. 절대값 5는? 5. 절대값 마이너스 5는? 5. 그럼 얘는 문자로 말하자. 절대값 a는 몇이야? 뭐 아니면 뭐야? A 아니면 마이너스 A 되는 거 맞지? 그럼 그대로 나오는 건 언제야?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그대로 나오지 않냐? 그럼 얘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건 A가 뭐보다 작을 때? 0보다 작을 때. 잘 봐. 절대값 나오면 무조건 범위 나눠라. 무조건 범위 나눠라. 제발 이거 언제까지 도망 다닐 거냐? 절대값. 절대값 나오면 무조건 뭐 한다? 범위 나누세요.
몇을 기준으로? 0을 기준으로. 제발 나눠라. 제발 나눠라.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니까. 그만 도망가. 그만 도망가. 그럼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얜 그대로 나오는 거 맞지? 그럼 얜 그냥 x분의 x 되는 거 맞냐? 그럼 얜 몇이야? 1. 끝. 0보다 작으면 부호 바꿔서 나오겠지. 그럼 얜 x분의 마이너스 x 되는 거 괜찮아? 그럼 몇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얜 그릴 수 있지 않냐? 우리 인간적으로? 그치? y는 1, y는 마이너스 1. 그런 친구는 어떻게 생겨 먹었냐면 선생님, y는 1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상수함수잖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0보다 큰 쪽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1. 너네가 그려봐. 마이너스 1. 어떻게 그려? 그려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려지는데 0보다 작은 쪽만 관심이 있으니까 얘 이렇게 그려지겠죠. 괜찮아? 이게 이 친구의 그래프라니까. 외우라는 얘기 아니야. 절대값 나오면 범위 좀 나눠주세요. 이걸 제발 좀 익혀주시고 그 그래프를 그린 결과 얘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보니 문제에서 물어본 게 야, x가 0 마로 갈 때랑 x가 0 뿔로 갈 때 좀 찾아봐 라고 한 거야. 읽을 수 있냐 없냐? 있어. 0 마로 갈 때. 은채야 몇이야? 0 마로 갈 때. 0 마로 갈 때. 그렇지. 0 마로 갈 때 마이너스 1. 끝. 괜찮지? 오케이. 0 뿔로 갑니다. 몇? 1 하시면 끝나는 거죠. 그럼 질문. 0으로 갈 땐? 없다라고 하셔야죠. 없다라고 해야 되는 거야. 없다라고 해야 되는 거야. 옆에서 옆반에서 재밌는 얘기 나왔어요. 0이요. 이렇게 <laughs> 평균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안 돼. 없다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없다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좌우에서 다가가는 건 우리는 없다라고 이야기한다까지. 됐어? 어려워? 눈만 뜨면 되는 건데 시력검사 같은 건데 이건. 오케이. 뭐 요 정도 하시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케이. 동그라미 2번까지 완료했고요. 동그라미 3번으로 갑시다. 동그라미 3번. 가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 파트로 갑시다. 힘들어? 벌써 힘들어? 혹시 2시간 수업에 우리는 쉬시를 3번이나 4번 <laughs> 가셔야 되는 건가? <laughs> 잠시만요. 힘들어? 진짜? 저 5분만 쉬고 와도 돼요, 그럼? 5분만 쉬고 들어갈게. 그래프 그리는 거 딱 끝났어. 이제 수식 계산해야 돼. 5분만 쉬고 딱 돌아올게. 뭐가 아니라는 거야? 쉬지 말라는 건가? 그럼 오케이. 그럼 뭐가 아니라는 거야? 10분 싫어. 5분만 쉬겠습니다. <laughs> 5분 쉬세요, 5분. 오케이. 쉬세요.